직구 아래, 그리고, 생으로. 속도 완전 못하고, 공 무브먼트 쩔게. 그리고, 이름은, 로켓맨. 간지는 쩐다, 로켓맨. 그리고 쿠바. 쿠바로 가자. 좋고요 완전 로켓맨. 키. 좀 근육질로 갑시다. 완전 근육질로 가요. 근데 팔. 완전히 허벅지 막 땅땅하게 막 진짜 와, 근데 쩔긴 쩐다. 진짜 야, 간지 터졌어요. 진짜 누가 봐도 160 평균, 160 공속도, 무, 무슨 무슨 제스처를 해도 되게 멋있어 보여. 사람이. 아, 여기가 대학 야구라는 곳이지. 저기 뒤에 나 있다. 와, 완전 개쩌는 공 던질 것같은 파블로 몬테스가 나왔고, 어디 보자. 영대 영상왕. 자, 한번 던져 볼까요? 와, 제구 어, 뭐지? 공이 왜 이렇게 느리지? 순간적으로 당황한 85마일 찍고, 자 이제 바깥쪽에 한번 공이 타이밍이 안맞 <laughs> 공이 타이밍이 안 맞아 지금 83마일 다시 이번엔 직구 무릎 쪽으로 와자또 어, 직구를 원하는 제구가 칼입니다. 자, e r e 5 e comes on a ball 원하는데 여기서 한번 i 거 어때요? 어? 아 느려 뭐 o i n g to p a s 려 느려, 느려, 느려. 이게 오는 거예요. 많은 거예요. <목소리도> 얘는 다 시뻘거다. 다 시뻘게, 다 시뻘게 미쳤어. 이걸 원했어. 공만 그 지금 보면은 몸만 보면은 완전 속고파. 그리고 몸쪽 안으로 떨구자. 아 이거 안 보네. 자 이번엔 짚고 짚고 아까 바깥쪽 보여줬는데 같은 코스로 좀 아슬아슬하게 할까요? 아 이거 제거 안됐다 83마일 슬러브를 한번도 안보여줬는데 우리가 몸쪽 공 하나 차이 다시 짚고 바깥쪽 바깥쪽 보더라인 83마일 <laughs> 스트라이크 두 개. 느리다, 느려. 슬러브, 아, 좋죠. 아, 너무 귀여워졌다. 슬러브 제거 안 된다는 거 지금 보여준 것 같은데, 근데. 나중에 이걸로 속일 수도 있겠는데. 좋아. 체인저은 훨씬 느리지, 그거보다. 여기 이 퓨즈는 없더라고요. 자, 슬러브 한번 더. 아까 제거 안 됐지? He set and the t 1 n pitch. oh, on a perfect time for the s l u r p there. it's two and t o 그래 중얼거린다. 72마일짜리 슬러브인데 여기에 찍고 바깥쪽 여기. 아이 set here's t e t o t o Baseball misses in the dirt as he tried to get him to chase the low one. Cage를 못 쳐서 내가. 아, Cage를 못 쳐서 이게 c a g 만채움 되는데. Cage. 도루가 문제야. 69 마일인데 느림볼 투수는 재고 안 되면 끝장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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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견제구 어떻게 하는 거였지? 견제 이거였나? 아 이건 아닌데? 아 이건 <laughs> 이건 아니야 이거 아니야. 견제구 뭔지 아시는 분 투수한 지 오래 돼가지고 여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L2 버튼하고 제로 버튼이 견제구네. 오케이, 다시 갑니다. 됐어. 84마일 견제구가 훨씬 더 빠르게 던지는 것 같아. 와, 들어왔는데 들어온 것 같은데, 바깥쪽 뺍니까? 아, 들어왔는데! 보드라인 걸쳤는데, 한반개 빠졌나? 이번엔 몸쪽. 미트질 좀, 미트질 좀 잘해봐라, 임마. 어? 자, 찍고. 미트질 좀. 좋아! 루킹! 느려요! 느려요, 느려요. 느려요. 많이 느려요, 공이. 자, 0대 0. 나중에 우리 마무리로 가자. 아, 조금만 틀렸어도 근데 여기는 재구가안 되네. 좋아, 좋아, 좋아. 원, 원, 대충 체력이 초반에는 많이 없어서 저기 5회 정도만 책임져 줘도. 괜찮을 거. 어, 좋아. 로와 슬러브 몸 쪽에서. 으로 나가게되는 z 야는 근데 핫존이 많은데 많아. 아, 좀봐아아 아. a d o 아, 킨타나. i 러브 여기 무릎 쪽에. 미쳤고. 에이. 유인구 한번. 아, 직구 달라 그러는데 높은 직구 한번 보여 줄까요? 높은 직구 보여 주고 85마일짜리에는 진짜 빨리 던진 거야, 저거. 거기다가 떨어뜨리자. 아, 아, 벗어났다. 아, 이거 속아야 되는데. 그런데 몸쪽? 가비 처음으로 맞춰잡네. 좋아, 좋아, 좋아. 2 -2. For the second out. 깜짝 놀투아찔했다 진짜. 이진짜 기분 좋은. 슬러브 바깥쪽! 72마일! 이쳤고아이걸 치네. 이걸 치네, 이걸즌

저기 에이전트가 저쪽 캡셀... 이 지금 코치님이야. 어드바이전은. 이어들이 이제 더욱더 오프필드의 요인과 지적을 받는다. 하면큰 기다리자. 캣은 어디지알수 있다. 여러분, 어 리그 번째 플레이어 그 u p c o m i 아 진짜 아니야 6번. 6번은 진짜 아니야. 개인적으로 여기는 이제 더쇼 17이라 한국인 선수분들이 다 계시거든요. 저 넘어가서 다저스 같은 데 가보고 싶어. 어 1라운드야.

With the 4th pick, in the first round, the San Diego Padres select Charlie White, a starting pitcher from oh, the West oh. Region With <laughs> the <Second laughs> pick of the first round, the Atlanta Braves select Carlos Guzman, <laughs> <a remit laughs> from the West Region With the 6th pick <clears throat> in the first round, the Oakland Athletics select Joe Squires, <laughs> a shortstop from the West <laughs> Region <laughs> 1라운드의 7패, 아리아몬라운 필라델피아의 해적, 이넬다트로빈스 1라운드의 어의 셀렉트, 랄프 스푼.

높이 w 저기야. 아, 에바. 에바 에바 에바. 오, 어, 다행이다. 와, 왜 이렇게 쫄리냐 이게? 아, 캔자 시티. k a n r o i n t r o m t e t e r n a t i o n a l region. 처음이다. 와, 대박 사건 좋다. 안녕하세요. 어, 제너럴 매니저님, 홀리 카우 아주 좋습니다. 저 느림볼 좋아하시잖아요. 해피하시되. 와, 아이 캔 블랙웨이 믿을 수 없다. 완전히 그냥 막 방방 뛰자. 자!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요. 저를 써주십시오. 아 계약 조건이 좋다고 그렇습니까? 뭔데요? 사인합시다. 가자. 처음에는 어리다 근데 메이저 아니다. 더블헤이잖아. 에리코스머, 살바도르 페레즈. 지금 현재 켄자스 시티에 있는 사람, 선발 라인업 한번 볼까요? 이안 케네디가 5선발인 것 같은데, 지금 이 자리에 나 가도 될 텐데, 금방 저기 찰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여기서 일단 시험해 보겠다는 거지, 감독님이. 좀만 하면 갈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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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갑시다. 갑시다. 더블의 능력치는 40대에서 50대. 자 보여주자 로켓맨 넘버원 1번 주셨어요. 행 로켓. 지금 긴장하고 있을 거예저눈 표정과 상대방 선수와 얼마나 빠른 볼을 던지길래행 로켓이지? 하지만 배팅 타이밍 빠른 거 봐. 와행 로켓이다. 배팅 타이밍 빠른 거 봐. 자자 자, 변하고 보여주자 슬러브 슬러브 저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아 너무 빠졌다 이거는 너무 빠졌고 슬러브 한번더아 이거 타이밍 잡네. 하긴, 체인지업도 배워야 되겠다. 바깥쪽 공에. <laughs> 아, 왜 이렇게 느려? 짜증나 죽었어. 처음 더블 A 스트라이크 아웃, 첫 하자. 좋아요, 좋아요. 이것도 바깥쪽 아래, 일단은 코스 위주로. <laughs> 야, 이거 재밌다, 이거. 느린 투수. 맨날 빠른 투수만 하다가. 아니 이게 던지는 맛이 있어. 이게 먹혔죠, 먹혔어. 음. 먹혔어. <목소리> 꼭맛이 있어 진짜. 자 펠리페스에란. 데바. 첫 공이 슬러분인데 지금 바깥쪽 공이 강하거든요. 바깥쪽 아래 공이 강하니까 이 몸쪽 아래 공을 한번 보여줍시다. 오 야. 배트 스피드가 빨라 다. 자, 그러면 바깥쪽 아래공으로 가지 말고 얘가 약한 이쪽으로. 그렇지. 예! 걸치기 걸치게. 그리고 이쪽이좀풀존이었어 미쳤고. 자, 저요죠. 감독님 보여 주십시오. <laughs> 자, 직구 바깥쪽 아래. <laughs>

다시 83 마일. 아. 아 걸쳤는데, 그렇지? 아 걸쳤어. 걸쳤어, 걸쳤어. 커브 한번안 보여주나? 여기도 한번 다시 걸치자. 헷갈리지 이놈아. 걸쳤는지 빠졌는지 이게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어? 헷갈리지, 헷갈리지. 자, 이거 애매하게 코스를 하면은 참 위험하네. 근데 높은 공 바깥쪽이 약하신 분이네. 그러면 아래 공에, 어 그렇지. 여기 좀 약하죠. 또 빠른 공, 아 커브, 커브, 시비호 커브 이거 보여줄까 레인보? 얘한테. 레인보 <laughs> <laughs> 아리랑볼 어 이거 나 중학교 때 보던 공인데 막 지금 어리둥절하고 있어 뭐야 68마일? 이거 중학교 때 보던 공인데 <웃음> <웃음> 어. 68마일짜리 109키로 자 아리랑볼 갑니다 다시 출발합니다 아리랑볼 <laughs> 중얼중얼 슬라브 좋아요 바깥쪽 선에 걸치고 빠른 공인가요 그다음 어 아리랑 볼 e 공 e 아, 너무, 너무 좋았어. 좋요 r 깥쪽좋아 e 루키. 보고 계십니까캔자 n 시티 의메이저리그 감독님? 타자 완전 어리둥절. 이분은투고보다 얘한테도 보여줘야지 이거를 보고 이 없는데 얘는 근데? 당신은 칠 생각이 없으시구만. 아이고 게임 많이하면 많이 할수록 근데 이거 타이밍 누르는 것도 눈이 필요해져가지고 적당해야 돼. 아 얘한테 투구수 많이 뺏기는 건 근데 좋지 않을 것 같은데 문제가 뭐냐면 얘한테도 조심스럽게 던지는 게 얘도 칠수 있는 공이라 <laughs> 문제는 아니 보통 투수한테 던지면은 조심스럽게 안 던지고 빨리빨리 던지는데.

짜증나냐 이마? 어, 짜증나냐? 야 이마 그래도 여기 몸쪽에는 말이야 130kg짜리는 어 130kg 야 이거는 좀 눈에 보이나 보네 눈에 보이나봐 이거는 87마일 오늘 최고 구속 어 이건 좀 칠만한가봐 130kg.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게 메이저의 머킬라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메이저의 머킬라나 크리스 바스케스 4회까지 안 해. 오 f e e in t i o r d t 오 포수도 못 잡는 슬러브 이쪽에 좋아요 선이 보였다. 바깥쪽 찔러야돼 여기 코너워크. 아이고 아이고 올렸어 커브 한번. 아, 야비. 아... 슬러브 한번 더. <laughs> 여기 좀 위험하긴 한데. <laughs> 이게 뭔지. <laughs> 저거 왜 이렇게 느리게 던지냐고 포수한테 한 마디 하는 거 같아. 누구냐 생긴 거는 완전 로켓맨. 로켓맨. 공이 느려서 아유 신경질나. 어? <laughs> 신경질나 진짜. <laughs> 짜증 나 가지고.

걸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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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타 헬리테시에라. <laughs> 이러면은 정신 차 아차하는 순간에 아차하는 순간에 가요 이거 봐 이거도 몰렸나? 아 이거 와, 봐봐 68마일짜리 아차하는 순간에 이게 한 박자 쉬고 쳐그 유명한 말 있잖아 야숨 참고 거기다 도루도 주자 나가면은 위험하니까 한 박자 쉬고 쳐. 좋아. 86마일. 자, 커브. 커브는 무조건 도로 허용한다는 건데, 그거 감수하고도. 아, 6 9마일 슬러브. 몸 쪽으로 빨려 들어가게. 그렇지. 한 박자 쉬고, 너무 쉬었어 너는. 좀만 쉬고 쳐야지.

아 너무 찔렀다 이제 다시 한번 아 같은 공 보여주면 위험해 미쳐 버렸고 바깥쪽에서 이쪽으로 무브먼트 되게 아 기가 막히네. 억울할 거야. 아니 근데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빠른 볼 투수보다 재구되는 완전 선 걸치는 느린 볼 투수 공이 훨씬 더 짜증날만 할 거예요. 이거 분명히 느리고 칠수 있는데 이거 봐 이렇게 느리잖아. 분명히 칠수 있는데 이쪽으로 가자. 억울하지. <laughs> 억울하지 이게 심판보고 뭐라 할 수도 없고. 아 분명히 빠진 게 아니라 들어온 게 보여 자기 눈에도. 오! 야, 더블에. 이러면 내가 힘이 낮지 어? 느린볼 투수의 수비가 이렇게 도와주면 좋다.

퀄리티. 실수 조심해야 돼. 얘잘 치더라. 얘잘치잘 치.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가 7회였나요? 정확한 용어 제가 까먹었는데. 아, 6회가 이제 퀄스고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죠. 그게 7이닝이죠. 그죠? 7이닝 이실점 좋아, 재구. 좌 외곽. 여기까지면 여기 잘 막자. 육회가 제일 중요해 이제. 에너지가 좀 부족하니까 느리게 던지자 <laughs> 더. <웃음> 더 느리게. 요거 완전 아리랑 볼로. <laughs> 더, <laughs> 더 느리게 던져. 지금 체력이 좀 위험하다고. 이렇게 던져도 체력이 좀 딸리는 편이라. 더나리이스웨스트이게는하다은내어리어 <laughs> <체력 안배 개꿔. 웃음> <laughs> 아 미쳐버렸고 맨날 저기 빠른 것만 치다가 이런 거 보니까 못 치겠지 아주 아 커트했어 이거 이걸. 어. 이걸 커트해버리고 슬러브 바깥으로 휘어나가게 들어왔어 미안하다 친구 들 휘어나가게 하려고 했는데 이 들어와버렸네 자, i g g i n 요구까지만 7, 하면 퀄스 플러스야 예. 아 갑렬 와 내가 워낙 정확하니까 관중들도 우 하는 거봐 심판이 못본 것처럼 아니 심판 지금 뭐 하냐 로켓맨이 던졌는데 저거를 볼 준다고 우우. 자, 바깥쪽에 아, 다비. <laughs> 저게 왜 버리냐? <laughs> 걸쳤지 않느냐, 심판. 어 벌써부터 사랑받나봐 지역 팬들한테. 오. <laughs> 어, <laughs> 이거는 본래 주면 안 되는데. 본래 주면 안 돼. 그렇지. 어, 바로 뭐흔 팬들 아주. 자, 아리랑 볼. 갑니다 쟤. 와기있어 쟤. 여어 있는 쟤. 여기 있는 있어요 감독님 저.. 팔 괜찮아요 감독님 아참저 팔꿈치 괜찮은데 뭐야 졌어? <laughs> 11이닝까지 갔네. 1대0. 근데 뭐 어차피 저는 메이저 가면 되니1 스트라이크 볼 비율 저.. 볼1 6개 스트라이크 57개 오늘 대진 7이닝에 1 1개